마치 태풍처럼 나타나 가요계를 뒤흔든 천록담이라는 이름이 이제는 누구도 부인할 수 없는 거대한 존재가 되었습니다. 단 한 번의 무대로 모든 시선을 사로잡았고 오디션 초반에는 누구지 했던 사람들이 이제는 그를 모르면 트로트를 논하지 말라는 말까지 할 정도로 상황이 완전히 바뀌었죠. 그야말로 한순간에 인생이 역전된 셈입니다. 미스터 트로트 삼 가 결승 무대 하나만을 남겨둔 지금, 방송가와 광고계는 이미 천록담의 일거수일투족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무명의 그를 과연 누가 알고 있었을까 싶지만 막상 뚜껑을 열어보니 시청자와 심사위원을 단숨에 매혹하는 실력을 지닌 괴물 신인이라는 평이 쏟아졌으니까요. 경연 초반부터 비범하다라는 칭찬이 있었지만 그 역시 길고 힘든 무명 시절을 겪으며 언제쯤 빛을 볼 수 있을지 알 수 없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번 경연을 계기로 꽃길로 직행해버린 겁니다. 천록담이 왜 이렇게 폭발적인 관심을 받는지 단적으로 보여준 건 바로 그의 첫 오디션 곡이었습니다. 누가 들어도 익숙한 트로트 리듬에 자신만의 현대적 감각과 무대 장악력을 더해 과연 트로트를 이렇게도 재해석할 수 있나 하는 반응을 이끌어냈죠. 당연히 심사위원들도 새로운 패러다임을 열었다며 칭찬했고 그 후로 내놓은 곡들마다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천록담 무대로 불리며 조회수 마치 태풍처럼 나타나 가요계를 뒤흔든 천록담이라는 이름이 이제는 누구도 부인할 수 없는 거대한 존재가 되었습니다. 단 한 번의 무대로 모든 시선을 사로잡았고 오디션 초반에는 누구지 했던 사람들이 이제는 그를 모르면 트로트를 논하지 말라는 말까지 할 정도로 상황이 완전히 바뀌었죠. 그야말로 한순간에 인생이 역전된 셈입니다. 미스터 트로트 삼 가 결승 무대 하나만을 남겨둔 지금, 방송가와 광고계는 이미 천록담의 일거수일투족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무명의 그를 과연 누가 알고 있었을까 싶지만 막상 뚜껑을 열어보니 시청자와 심사위원을 단숨에 매혹하는 실력을 지닌 괴물 신인이라는 평이 쏟아졌으니까요. 경연 초반부터 비범하다라는 칭찬이 있었지만 그 역시 길고 힘든 무명 시절을 겪으며 언제쯤 빛을 볼 수 있을지 알 수 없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번 경연을 계기로 꽃길로 직행해버린 겁니다. 천록담이 왜 이렇게 폭발적인 관심을 받는지 단적으로 보여준 건 바로 그의 첫 오디션 곡이었습니다. 누가 들어도 익숙한 트로트 리듬에 자신만의 현대적 감각과 무대 장악력을 더해 과연 트로트를 이렇게도 재해석할 수 있나 하는 반응을 이끌어냈죠. 당연히 심사위원들도 새로운 패러다임을 열었다며 칭찬했고 그 후로 내놓은 곡들마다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천록담 무대로 불리며 조회수가 폭발했습니다.
중장년층 팬들조차 트로트가 이렇게 세련되고 스타일리시할 수 있구나라며 열광하고 에스엔에스에서는 천록담을 흉내내는 챌린지 영상이 우후죽순처럼 생겨났습니다. 그런 열기가 곧바로 광고업계로 번진 건 자연스러운 수순이었습니다. 지금 잡지 않으면 늦는다는 생각으로 각종 브랜드들이 천록담을 향해 러브콜을 보내는 중인데, 우리가 흔히 젊은 모델을 기용하던 업종부터 전혀 생각지도 못한 전통 한식 프랜차이즈에 이르기까지 무조건 천록담과 손잡으려 하는 분위기라고 하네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노래만 잘하는 것이 아니라 독특한 스타일과 압도적인 퍼포먼스로 대중에게 깊은 인상을 남기고 있다는 것, 거기에다 세대를 초월해 팬덤을 형성하고 있으니 그야말로 브랜드 입장에서는 모든 연령대를 커버할 수 있는 최적의 얼굴이 될 수 있다는 해석입니다. 화장품 업계에서의 러브콜이 특히 이례적입니다. 전통적으로 아이돌 스타나 핫한 셀럽 혹은 세련된 이미지를 지닌 모델을 기용해온 화장품 시장이었는데 이번에는 트로트 가수를 모델로 내세우겠다니 쉽게 상상하기 힘든 그림이죠. 하지만 천록담이 지닌 맑고 순수한 이미지, 동시에 무대 위에서 발휘되는 파워풀한 카리스마가 여성 소비자들의 구매욕을 자극할 거라는 게 업계의 예측이라고 합니다. 이미 모 대형 화장품 회사는 천록담에게 수십억 원대의 계약금을 제안했다는 루머가 돌고 있기도 하죠. 자동차 업계 역시 예외가 아닙니다. 원래 트로트 하면 어르신들이 좋아하는 장르라는 인식이 있었지만 천록담은 젊은 감각과 전통미가 조화를 이루는 독보적인 캐릭터로 자리 잡았다는군요. 공연장에서 신형 에스유브이에 오르며 노래 한 소절만 불러도 광고 효과가 어마어마할 거라는 기대가 나오고 있습니다. 일부 업체는 벌써 천록담이 자동차 광고에 나오는 순간 그 차의 이미지가 한층 더 고급스럽고 폭넓은 층에 어필될 것이라며 물밑 협상을 진행 중이라고 하네요. 심지어 계약금이 이십억 원을 넘어선다는 구체적 수치가 들리니 그 인기가 어느 정도인지 짐작이 갑니다. 외식업계도 빼놓을 수 없죠. 주로 중장년 여성 팬들이 주 고객층인 한식 프랜차이즈나 식품업체들이 천록담을 대표 모델로 모셔와 신제품을 홍보하겠다는 시나리오를 그리고 있다는 겁니다. 가령 천록담 버거나 천록담 반찬 세트 같은 걸 내놓는다면 트로트 팬심을 움직여 엄청난 매출을 올릴 수 있다는 기대가 형성된 것이죠. 실무자들은 천록담이 하는 말이나 웃는 얼굴만 있어도 한식 메뉴가 세련된 이미지로 변모해 보일 거다라는 농담 섞인 이야기를 할 정도라고 합니다. 이쯤 되면 방송사 입장에서도 천록담을 섭외하지 않을 이유가 없습니다. 프로듀서들은 천록담이 나오는 순간 시청률이 최소 일 퍼센트는 껑충 뛴다는 말을 공공연히 하는데 사실 일 퍼센트가 얼마나 큰 수치인지는 예능판에서 다들 잘 아실 겁니다.
예능 대전이 치열한 요즘, 그런 확실한 카드가 있다면 웬만해서 놓칠 리 없죠. 이미 천록담이 여러 곳에서 출연 요청을 받으며 스케줄이 일 년치가 예약됐다는 소문도 들리는데 결승전이 끝나자마자 전국 투어 일정이 잡힐 가능성도 농후합니다. 또한 해외 관심도 심상치 않다는 게 업계 평입니다. 케이팝이 젊은 세대의 전유물로 떠오른 뒤 이제 케이트로트가 한국적 멋을 통해 세계를 공략한다는 흐름이 조금씩 감지되고 있었는데 천록담처럼 전통 트로트와 현대 댄스, 그리고 비주얼까지 갖춘 인물이 등장하자 동남아, 미주 지역 기획사들이 먼저 콜을 넣는다는 후문입니다. 에스엔에스를 통해 퍼져나가는 그의 무대 영상이 외국인들에게도 신나는 댄스 플러스 한국 전통 느낌으로 다가간다고 하니 이게 어떤 식으로 터질지 모른다는 거죠. 물론 천록담 본인은 아직 침착한 모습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빠르게 찾아온 관심과 사랑이 황홀하지만 이게 끝이 아니라 지금부터가 시작이라는 마인드라고 하죠. 결승 무대에서 보여줄 퍼포먼스도 한층 더 업그레이드된 걸 선보이겠다는 각오라는데 이미 팬들 사이에서는 천록담의 우승을 확신한다는 응원과 설령 우승 못해도 그는 이미 스타다라는 격려가 공존하고 있습니다. 어찌됐든 결과와 관계없이 그의 상품성과 대중적 인기는 쉽게 꺾이지 않을 거라는 시각이 지배적입니다. 여기에 더해 트로트 선배들 역시 천록담에게 열렬한 지지를 표하고 있습니다. 그 친구가 있어야 향후 십 년 트로트가 다시 흐름을 탄다는 찬사가 나올 정도니 트로트에 대한 시각이 달라졌음을 여실히 보여주죠. 지난 몇 년간 K트로트가 여러 오디션 프로그램으로 상승세를 탔지만 천록담이 가져온 젊은 감각과 파격 스타일은 기존에 없던 현상이라는 게 업계의 한결같은 평입니다. 이렇듯 그의 미래는 장밋빛으로 가득해 보입니다. 광고, 예능, 드라마, 해외 공연 등 무엇을 하든 길이 열려있고 대형 기획사들도 눈이 반짝반짝해졌죠. 만약 결승전에서 우승까지 한다면 사십억 원대 광고 계약 가능이라는 기사까지 떠도니 과연 어느 누구도 이 상황을 예측조차 못했을 겁니다. 그만큼 천록담이란 이름이 가진 파급력이 대단하다는 뜻이겠죠. 결국 한 번의 노래가 인생을 바꾸는 건 운명처럼 보이지만 사실 그 뒤에는 수년간의 무명 생활과 수많은 노력이 겹쳐 있었겠지요. 대중은 그 진정성을 느꼈고 무대 위에서 폭발하는 그의 열정에 열광했습니다. 더없이 드라마틱한 서사에 시청자들은 빠져들고 업계는 이 기회를 놓칠 수 없다며 숟가락을 들이밀었고 천록담은 그 모든 것의 중심에서 찬란한 스포트라이트를 받고 있습니다. 결승이 다가올수록 천록담이 또 어떤 전율을 선사할 것인가라는 기대감이 커집니다.
이미 본선 무대에서 보여준 파격이 이 정도였으니 결승 무대는 얼마나 더 업그레이드된 쇼가 펼쳐질지 누구도 예측할 수 없죠. 그가 만약 최종 우승을 거머쥔다면 이후의 꽃길은 더할 나위 없이 화려해질 거고, 설령 우승을 놓친다고 해도 이미 스타덤에 오른 그의 앞날에는 수많은 제안과 프로젝트가 준비되어 있을 겁니다. 중요한 건 이런 놀라운 관심이 결국 노래라는 본질에서 비롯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천록담은 단지 화제성으로만 달리는 신인이 아니라 무대 위에서 진짜 이 사람은 타고났다라는 말을 들을 정도로 압도적인 아우라를 보여준다고 하죠. 장르를 뛰어넘은 편곡 능력, 리듬과 보컬을 자유자재로 오가는 스킬, 그리고 관객의 숨통을 틀어주는 퍼포먼스까지. 이것이야말로 음악이 줄 수 있는 즐거움과 감동이 아닐까요? 이제 결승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천록담이 이 마지막 무대에서 어떤 전설을 써내려갈지, 그리고 이후 또 어떤 행보로 대중을 놀라게 할지 기대해봅시다. 한 곡이 운명을 바꿨다는 말이 더 이상 낭설이 아닌 이 시대, 진정성 있고 실력 있는 아티스트가 뭇대중의 사랑과 열정을 받을 수 있음을 다시 한번 확인하게 해준 천록담. 그가 그려나갈 스토리는 아마 지금부터가 진짜 시작일지도 모릅니다. 여러분도 천록담의 폭발적 무대를 앞으로 함께 응원해주시고 이 흥미진진한 여정에서 그의 이름이 얼마나 더 높이 날아오를지 지켜보시길 바랍니다. 무명에서 폭풍 성장의 대중의 가슴을 뒤흔들고 곧 열릴 해외 시장까지 노리는 천록담의 행보는 분명 대한민국 트로트의 새 장을 열어갈 것입니다. 결과야 어찌됐든 이미 우리는 그의 다음 무대를 손꼽아 기다리며 노래 한 곡 한 곡에서 전해지는 에너지를 만끽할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요. 트로트 역사에 남을 새싹의 비상, 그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가 폭발했습니다. 중장년층 팬들조차 트로트가 이렇게 세련되고 스타일리시할 수 있구나라며 열광하고 에스엔에스에서는 천록담을 흉내내는 챌린지 영상이 우후죽순처럼 생겨났습니다. 그런 열기가 곧바로 광고업계로 번진 건 자연스러운 수순이었습니다. 지금 잡지 않으면 늦는다는 생각으로 각종 브랜드들이 천록담을 향해 러브콜을 보내는 중인데, 우리가 흔히 젊은 모델을 기용하던 업종부터 전혀 생각지도 못한 전통 한식 프랜차이즈에 이르기까지 무조건 천록담과 손잡으려 하는 분위기라고 하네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노래만 잘하는 것이 아니라 독특한 스타일과 압도적인 퍼포먼스로 대중에게 깊은 인상을 남기고 있다는 것, 거기에다 세대를 초월해 팬덤을 형성하고 있으니 그야말로 브랜드 입장에서는 모든 연령대를 커버할 수 있는 최적의 얼굴이 될 수 있다는 해석입니다. 화장품 업계에서의 러브콜이 특히 이례적입니다. 전통적으로 아이돌 스타나 핫한 셀럽 혹은 세련된 이미지를 지닌 모델을 기용해온 화장품 시장이었는데 이번에는 트로트 가수를 모델로 내세우겠다니 쉽게 상상하기 힘든 그림이죠. 하지만 천록담이 지닌 맑고 순수한 이미지, 동시에 무대 위에서 발휘되는 파워풀한 카리스마가 여성 소비자들의 구매욕을 자극할 거라는 게 업계의 예측이라고 합니다. 이미 모 대형 화장품 회사는 천록담에게 수십억 원대의 계약금을 제안했다는 루머가 돌고 있기도 하죠. 자동차 업계 역시 예외가 아닙니다. 원래 트로트 하면 어르신들이 좋아하는 장르라는 인식이 있었지만 천록담은 젊은 감각과 전통미가 조화를 이루는 독보적인 캐릭터로 자리 잡았다는군요. 공연장에서 신형 에스유브이에 오르며 노래 한 소절만 불러도 광고 효과가 어마어마할 거라는 기대가 나오고 있습니다. 일부 업체는 벌써 천록담이 자동차 광고에 나오는 순간 그 차의 이미지가 한층 더 고급스럽고 폭넓은 층에 어필될 것이라며 물밑 협상을 진행 중이라고 하네요. 심지어 계약금이 이십억 원을 넘어선다는 구체적 수치가 들리니 그 인기가 어느 정도인지 짐작이 갑니다. 외식업계도 빼놓을 수 없죠. 주로 중장년 여성 팬들이 주 고객층인 한식 프랜차이즈나 식품업체들이 천록담을 대표 모델로 모셔와 신제품을 홍보하겠다는 시나리오를 그리고 있다는 겁니다. 가령 천록담 버거나 천록담 반찬 세트 같은 걸 내놓는다면 트로트 팬심을 움직여 엄청난 매출을 올릴 수 있다는 기대가 형성된 것이죠. 실무자들은 천록담이 하는 말이나 웃는 얼굴만 있어도 한식 메뉴가 세련된 이미지로 변모해 보일 거다라는 농담 섞인 이야기를 할 정도라고 합니다. 이쯤 되면 방송사 입장에서도 천록담을 섭외하지 않을 이유가 없습니다. 프로듀서들은 천록담이 나오는 순간 시청률이 최소 일 퍼센트는 껑충 뛴다는 말을 공공연히 하는데 사실 일 퍼센트가 얼마나 큰 수치인지는 예능판에서 다들 잘 아실 겁니다. 예능 대전이 치열한 요즘 그런 확실한 카드가 있다면 웬만해서 놓칠 리 없죠. 이미 천록담이 여러 곳에서 출연 요청을 받으며 스케줄이 일 년치가 예약됐다는 소문도 들리는데 결승전이 끝나자마자 전국 투어 일정이 잡힐 가능성도 농후합니다.
또한 해외 관심도 심상치 않다는 게 업계 평입니다. 케이팝이 젊은 세대의 전유물로 떠오른 뒤 이제 케이트로트가 한국적 멋을 통해 세계를 공략한다는 흐름이 조금씩 감지되고 있었는데, 천록담처럼 전통 트로트와 현대 댄스, 그리고 비주얼까지 갖춘 인물이 등장하자 동남아, 미주 지역 기획사들이 먼저 콜을 넣는다는 후문입니다. 에스엔에스를 통해 퍼져나가는 그의 무대 영상이 외국인들에게도 신나는 댄스 플러스 한국 전통 느낌으로 다가간다고 하니 이게 어떤 식으로 터질지 모른다는 거죠. 물론 천록담 본인은 아직 침착한 모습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빠르게 찾아온 관심과 사랑이 황홀하지만 이게 끝이 아니라 지금부터가 시작이라는 마인드라고 하죠. 결승 무대에서 보여줄 퍼포먼스도 한층 더 업그레이드된 걸 선보이겠다는 각오라는데, 이미 팬들 사이에서는 천록담의 우승을 확신한다는 응원과 설령 우승 못해도 그는 이미 스타다라는 격려가 공존하고 있습니다. 어찌됐든 결과와 관계없이 그의 상품성과 대중적 인기는 쉽게 꺾이지 않을 거라는 시각이 지배적입니다. 여기에 더해 트로트 선배들 역시 천록담에게 열렬한 지지를 표하고 있습니다. 그 친구가 있어야 향후 십 년 트로트가 다시 흐름을 탄다는 찬사가 나올 정도니 트로트에 대한 시각이 달라졌음을 여실히 보여주죠. 지난 몇 년간 K트로트가 여러 오디션 프로그램으로 상승세를 탔지만 천록담이 가져온 젊은 감각과 파격 스타일은 기존에 없던 현상이라는 게 업계의 한결같은 평입니다. 이렇듯 그의 미래는 장밋빛으로 가득해 보입니다. 광고, 예능, 드라마, 해외 공연 등 무엇을 하든 길이 열려있고 대형 기획사들도 눈이 반짝반짝해졌죠. 만약 결승전에서 우승까지 한다면 사십억 원대 광고 계약 가능이라는 기사까지 떠도니 과연 어느 누구도 이 상황을 예측조차 못했을 겁니다. 그만큼 천록담이란 이름이 가진 파급력이 대단하다는 뜻이겠죠. 결국 한 번의 노래가 인생을 바꾸는 건 운명처럼 보이지만 사실 그 뒤에는 수년간의 무명 생활과 수많은 노력이 겹쳐 있었겠지요. 대중은 그 진정성을 느꼈고 무대 위에서 폭발하는 그의 열정에 열광했습니다. 더없이 드라마틱한 서사에 시청자들은 빠져들고 업계는 이 기회를 놓칠 수 없다며 숟가락을 들이밀었고 천록담은 그 모든 것의 중심에서 찬란한 스포트라이트를 받고 있습니다. 결승이 다가올수록 천록담이 또 어떤 전율을 선사할 것인가라는 기대감이 커집니다.
이미 본선 무대에서 보여준 파격이 이 정도였으니 결승 무대는 얼마나 더 업그레이드된 쇼가 펼쳐질지 누구도 예측할 수 없죠. 그가 만약 최종 우승을 거머쥔다면 이후의 꽃길은 더할 나위 없이 화려해질 거고, 설령 우승을 놓친다고 해도 이미 스타덤에 오른 그의 앞날에는 수많은 제안과 프로젝트가 준비되어 있을 겁니다. 중요한 건 이런 놀라운 관심이 결국 노래라는 본질에서 비롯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천록담은 단지 화제성으로만 달리는 신인이 아니라 무대 위에서 진짜 이 사람은 타고났다라는 말을 들을 정도로 압도적인 아우라를 보여준다고 하죠. 장르를 뛰어넘은 편곡 능력, 리듬과 보컬을 자유자재로 오가는 스킬, 그리고 관객의 숨통을 틀어주는 퍼포먼스까지. 이것이야말로 음악이 줄 수 있는 즐거움과 감동의 정수가 아닐까요? 이제 결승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천록담이 이 마지막 무대에서 어떤 전설을 써내려갈지, 그리고 이후 또 어떤 행보로 대중을 놀라게 할지 기대해봅시다. 한 곡이 운명을 바꿨다는 말이 더 이상 낭설이 아닌 이 시대, 진정성 있고 실력 있는 아티스트가 뭇대중의 사랑과 열정을 받을 수 있음을 다시 한번 확인하게 해준 천록담. 그가 그려나갈 스토리는 아마 지금부터가 진짜 시작일지도 모릅니다. 여러분도 천록담의 폭발적 무대를 앞으로 함께 응원해주시고 이 흥미진진한 여정에서 그의 이름이 얼마나 더 높이 날아오를지 지켜보시길 바랍니다. 무명에서 폭풍 성장의 대중의 가슴을 뒤흔들고 곧 열릴 해외 시장까지 노리는 천록담의 행보는 분명 대한민국 트로트의 새 장을 열어갈 것입니다. 결과야 어찌됐든 이미 우리는 그의 다음 무대를 손꼽아 기다리며 노래 한 곡 한 곡에서 전해지는 에너지를 만끽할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요. 트로트 역사에 남을 새싹의 비상, 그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